난 버티려 했어. 누군가 에스오에스 노래 들을 때 깐 피곤한 상태. 근데 난 아니야. 벌써 결정했으니까 나갈게. 박차고 나간 문이 차.
아?
예쁘게 입으셨는데요?
그래요?
어, 편하게 입었다 해가지고 나는 진짜 반팔 그 반팔에 그냥 편한 바지 정도 생각했는데.
어. 아, 다음 날부터.
아, 원래 그거 알지?
응.
첫째 날은 꾸밈이 극이고 둘째 날, 셋째 날은 그거잖아.
네. 어.
점점 점점 점. 정은이가 준 것도 갖고 왔어.
뭔데? 아, 잘 챙겼네.
나 그 체크리스트 <laughs> 거기 이거 있었거든. 까먹을까봐.
맞아, 맞아, 맞아.
좋다. 아, 맞아. 콜라겐 드세요. 아침 공복에 먹어야 효과가 좋아.
그냥 먹어? 얘 진짜 오렌지 주스 먹는 거 같아.
그치? 맛있어. 그래서 먹기 어, 오렌지 주스 냄새 나.
응.
<laughs> 이거 너무 영은이 같지 않아?
이게 웃겨?
나 보고 보자마자 야 영은아 너 왜 여기 있니?
응.
<laughs>
나 이게 모자 벗겨졌을 때도 너무 웃겼잖아. 귀여워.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맘에 들어. 나 어제 너무 잘 쓰고 다녔어요.
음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그걸 뿌듯하네. 잘 쓰고 다니면 뿌듯하죠.
<laughs> 음. 오, 열기했어.
뭐야 이거야? 어 얘는 왜 파란색이 없어? 나 저건 줄 알았는데?
전기차가 아닌가 본데?
아니 쏘카면 보통 이렇게 파란색이 있지 않아?
아니야, 그 이게 빌리는 차면 허라고 돼 있어.
아
이거랑
먹어.
다 같은 방향으로 가는데 우리가 가는 방향에 다 줄 서 있다.
다 나가. 나도 엄마가 어떻게 가니?
응, 응.
양양까지. 그래가지고 이제 차 빌려서 간다 했더니 아니 왜 거기까지 가는데 차를 빌냐고 가, 기차를 타고 가서 빌리지 그랬냐,
왼쪽 세 번째
아,
위험한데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
고속도로. 그 운전 조심해라, 운전 항상 고속도로 조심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아,
그래가지고 알겠어 엄마, 알겠어 알겠어, 내가 조심할게, 알겠어.
약 칠백 미터 앞 일발산 사거리에서 행주대교, 김포공항 방면 좌회로
아, 잠깐만, 여기 아니네.
영은 얼굴 나와도 괜찮죠?
진입하세요.
네.
오케이.
빵.
아니 이거 너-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
약 삼백 미터 앞 행주대교 인천공항 방면 왼쪽 지하차도로 진
음, 맛있어. 그리고 우리 애초에 같이 여행 가는 게 처음이야.
그치. 이제 몇 박 며칠을 해가지고 가는 게 처음이지, 진짜.
응.
잠시 후 왼,
아니, 안 지가 얼마나 됐는데 여행을.
이제가.
맞아. 근데 그런 애들 꽤 있잖아.
어.
시간이 안 맞으니까.
내가 너랑 같은 성격이었잖아? 그 우리 엄청 많이 갔는데 내가 맨날 뒷순위에 아, 얘 때문에 오늘도 이번에도 안 될 것 같아 <laughs> 이러고 있으니까.
<laughs> 맞아. 진짜 만약에 영은이 나랑 똑같은 성격이었으면은.
어, 또
약 삼백 미터 앞 인천공항 청라 방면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언제까지 울려? 음, 보통 안 부딪힐 것 같았어.
그러니까 나 되게 살짝 쫄았거든? <laughs> 파워 냉방으로 틀어! <laughs> 전기세 아낄 생각하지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 아니 나 며칠 전에
응,
그 중학생 때 친구들을 만났거든?
응,
거기서 뭔 얘기를 하다가 내 유튜브 얘기가 나온 거야.
응,
내 유튜브 예전 이름이 보이니가 보이니 이런 거였거든?
응,
근데 이제 어떤 애가 갑자기 그러는 거야. 그래서 유튜브 이름 지금 그거 아니라고 했더니 이제 모르는 애들도 있더라고, 당연히.
응, 응,
그래서 자, 다들 유튜브를 키도록. <laughs> 자, 다들 유튜브 켜서 보이니 검색하도록 하고 내가 친절하게 검색도 해주고 해서 이렇게 다들 보여주는 거야.
응.
그래서 구독 <laughs> 누름. 그래서 친구가 갑자기 너무 막 그러지 말래.
뭘?
너무 집착하지 말라는 거야. 그래서 나 집착 안 해. 해놓고 이제 구독. <laughs> 집착 안 해. 하지만 구독은 눌러줘.
말과 행동이 다르신데요? <laughs>
얘들아 보고 있니?
약 삼백 미터 앞 직진 방향입니다.
이번 영상도 잘 만들어야겠어. 얘들아 보고 있니? 그래도 오늘 날씨 좋다. 구름도 예뻐.
맞아. 이 아- 에어컨 안에서 보면 다 이쁠 것 같아.
솔직히 다 아름답지. 휴게소 가서 뭐 먹을까?
응.
일단 호두과자.
어.
호두과자. 영은이는 휴게소 가면 뭐 먹어?
나도 호두과자 먹어.
그것만 먹어?
호두과자랑 커피 사가고, 응.
커피. 지금 커피.
배고프면 떡볶이 먹고.
떡볶이.
나 그리고 우리 걱정한 게 우리 둘 다 요리 안 하잖아.
응.
그래서 이거 몇 끼를 다 사 먹겠네.
잠시 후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나는 이미 그럴 생각이야.
<laughs> 그래서 아 진짜 안 되면 라면이라도 끓여 먹어야겠다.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밤에 배고프면 뭐 라면 끓여 먹고.
어. 맞아.
근데 우리가 밥을 세 끼를 먹진 않지 않을까?
방향입니다. 녹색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아, 다 먹지 않을 것 같아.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내가 보기엔 아점 먹고 저녁 먹고 할
잠시 후
맞아.
것 같아.
왼쪽 방향입니다.
그리고 뭐 중간에 카페 한번 가고, 뭐 배고프면 간식 사 먹고.
응.
그러면 뭐 괜찮지 않을까?
응.
뭐 우리가 그리고 막 대식가가 아니니까.
맞아. 어, 간식 먹으면 배가 안 고플 것 같긴 해, 또.
맞아.
어제 집에서 넷플릭스 봤거든? 그 지금 넷플릭스 일 위가 트리거인 거야.
음.
근데 뭐지 하고 봤는데 살짝 범죄 그런 느낌인데 너무 쫄려.
그래? 재밌어?
어, 나 재, 나 재밌, 재밌던데 나는? 그 지금 이 화 보다가 말았어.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 너 잘 끊는다. 아, 나, 나 그 케이팝 같은 영화도 보고 싶은데.
아, 그 데몬 헌터스인가 그거?
어, 그거 노래가 엄청 인기가 많은 거야. 골든, 어.
골든!
아, 그거 막 엄청 쇼츠에 많이 올라오고.
골든. 맞아, 맞아, 맞아. 그 연예인들이 엄청, 맞아. 우리 시간 되면은 밤에 볼까?
아, 그래?
어.
거기 티비 넷플 되지 않을까?
될 것 같긴 해. 되겠지, 설마.
저 차는 왜 저렇게 연기를 뿜고 다니지?
그거 아니야? 그 소독차?
<laughs> 소독, 여기까지 온다고 소독자가? <laughs> 뭐 소독하냐고.
나 울릉도 가.
에? 누구랑 가, 울릉도는 또?
혼자.
혼자?
어.
왜? 어쩌다 혼자 가는 거야?
나 원래 여행 가는 거 좋아하긴 하니까.
아니, 근데 장소도 너무 뜬금없는데 <laughs> 혼자 간다 하니까.
아, 원래 울릉도는 예전부터 가보고 싶었거든.
응,
왜냐면은 흔하지 않는 곳이잖아. 난 또 흔한 곳 가긴 싫기도 하고, 안 가본 곳 가보고 싶기도 해서 막 찾아보다가 원래는 울릉도가 아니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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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남원이었는데 갑자기 울릉도가 너무 가고 싶은 거야. 그래서 바꿨어, 울릉도로.
응.
그래서 배 예약하고 강릉에서 가더라고.
어,
갈 수 있더라고. 그래서 강릉 가는 기차 예약하고 울릉도 들어가는 배 예약하고.
와. 어. 아니, 너 <laughs> 까매지고 싶지 않은데 벌써 까매지고 있는 중.
그래. 아, 안 되는데. 아,
나 진짜 다리 핸드폰 올렸다 햇빛 받는 거.
잘했어. 어, 나도 긴팔 꺼내야 되나?
이거 팔만에 팔만.
그니까.
가평 호두과자 맛있잖아.
그니까 그 우리 잣 호두 과자.
어.
내가 너한테 전파했잖아.
그래서 계속 먹잖아. 갈 때마다. <laughs> 갈 때마다 호두과자 먹어야 된다고.
거기 진짜 먹어야 돼.
응.
안 먹으면 안 돼. 가평 잣, 가평 휴게소를 갈 거면 무조건 잣 호두 과자를 먹어야 돼.
음. 어렸을 때는 막 소시지나 그 왜 회오리 감자 같은 거 좋았는데, 물론 지금도 좋긴 하지만 예전만큼이 아니어가지고.
아, 그 먹기 불. 난 알감자 좋아했는데.
아,
물론 지금도 좋아하긴 해, 알감자. 안 좋아하는 거 없어. <laughs> 영훈이 양, 영훈이 양산, 양산 덕분에 좀 살겠다.
그대로지롱. 엥? 이게 나 아메리칸 시그니처 처음 봐.
그니까.
크림 라떼 이런 것도 아니고.
먹어볼래? 저도 먹어볼래? <laughs> 싫어할 거야. 여기도 프레첼 있나 보다. 아니, 프레첼 아니고 저 뭐지?
엔티엔스 같은 거?
어, 어.
예. 어, 뭐야, 엔티엔스 있네?
먹을까?
그럴까?
근데 호두 과자도 먹어야 되는데.
호두과자랑 저거랑 같이 먹을까?
그래?
어, 그러면 불.
여기부터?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laughs> 나 뭔가 저런 분들 만나뵈면 너무 기분 좋다?
그치, 같이 에너지 얻는 거지.
맞아. 잔뜩 잔뜩.
어.
<laughs> 초딩 같아, 진짜. 귀엽다, 귀여워.
왜 이렇게 욕 같지?
<laughs> 짠.
<laughs> 치열.
욕 같아. 아, 진짜 맛있다. 타지 않기 위한 몸부림.
맞다.
이건 무슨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응. 아니, 그냥 막 갖다 놓은 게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좀만 더 가면 된다.
응, 많이 없어.
아, 아, we ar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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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저희 아마 저녁, 저녁, 네, 저녁 조금 전에 올 것 같기도 하고.
저녁에
네, 저희 짚라인 타러 가려고.
짚라인 타러.
네. 그니까.
가야 있네, 주유소가.
그니까 가는 길에 없어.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다.
어우, 호두 먹방.
<laughs> 영훈이 먹방.
어, <laughs> 아워.
아홉 시 방향입니다.
에이에스엠알.
세 번째 출구입니다.
나 바다 좀 보고 싶어. 산 그만 보고 싶어.
잠시 방향입니다.
사실 춘천에 온 거 아닐까, 우리?
아, 여기, 여기.
이거 딱 춘천 느낌이야. <laughs>
여기 춘천인가요? 난 저런 거 항상 귀엽다. 저런 눈.
아, 저거 보면 안 졸린 다음에?
진짜?
맞는 거야? 아, 저거 졸음운전 뒷차가 안 하게 붙이는 거라던데?
몰라. 오히려 저거 보고 사고 날 것 같은데.
어. 저기 눈에 집중하면 졸음이 좀 가신대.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고속로 안전속 단속
그래? 쟤랑 눈싸움 하다가
응.
구간입니다.
박으면 어떡해?
<laughs> 자, 먹을래?
뭔데?
쫄병이요.
어, 나 하나만.
아,
아, 그 짚와이어.
이거 아니야?
저기 저기요.
응.
엘리베이터 타고 삼 층으로 올라가셔가지고 건너가세요.
네. 아, 네. 짚와이어 타러 갑니다. 오. 영은이 양산 가져와놓고 놓고 옴.
아, 맞다. 아예 생각을 못했네. 야, 씨. 너 알고 있었어?
나 지금 생각났어. <laughs> 지금 생각나서 말한 거야.
아니, 가방 열었는데 양산이 없으니까 생각이 안 나네.
근데 이렇게 아무런 사람도 없이 올라가는 게 맞아? 야, 미쳤다.
네.
올라가서 이거 보여주시고 탑승하셔야 돼요.
네.
나중에 스카이워크도 그걸로.
점점 영혼이 사라지는 중.
얼굴도 살짝
아니, 머리가 왜 이렇게 됐냐고. 나야.
덥다.
아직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그냥 여기 기다리고 있을 뿐인데 덥네.
모자 여기 걸으세요. 어, 나요? 네. 선글라스는 그냥 손 들어주세요. 이렇게 의자 속으로 쏙 밀려서 이렇게 안전하게 들어가고.
네.
손 이렇게 밑에 이렇게 잡으시고. 사장님 안 무서워요.
그러니까 너무 재밌어.
어.
와, 진짜 재밌어.
와, 나 계속 질주했어. 나 혼자 질주하는 거야, 갑자기.
<laughs> 맞아. 아, 영은 후기 어때?
재밌어. 야, 나 근데 처음에 진짜 지렸다.
처음에 진짜 좀 무서웠는데 문 열리고 싹 내려가잖아.
어.
나 그때 소리 엄청 질렀어. 안 들렸지 근데?
아, 너 질렀어.
아, 그래?
난 내가 지를 줄 알았는데 네가 옆에서 지르니까 오히려 내가 소리가 <laughs> 들어가던데, 다시.
내가 대신 질러준 거야?
어, 맞아. 내 데시벨이 너한테 갔어. <laughs>
진짜 추천 추천. 완전 완전 재밌어. 나 딱 문 열리기 직전부터 심장이 쿵쾅쿵쾅 되는 거야.
어.
그래서 근데 그 뒤에 그 안전 그 잡아주시는 분 있잖아.
어.
자꾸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는 거야.
어, 맞아. 장난치시던데.
<laughs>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야, 내 심박수 백칠십일 때 찍었어.
아니 심장
<laughs> 지금 정상됐어.
심장 박수를 심장 심장 왜
떨어지기 직전이.
아니 뭐야 이게. 이거 한 번 탔다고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돼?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아, 맛있어.
해장하신다고?
술도 안 마셨는데.
여기 예정이 없지 않았어?
응. 없었어.
우린 진짜 T야. 계획해도 계획대로 안 지켜.
계획을 하긴 했어? 우리?
아니, 찾아는 놨는데 거기 안 가.
근데 난 이런 게 싫지 않아.
나도 좋아.
해, 너무 행복해.
난 머리 아프게 계획하고 싶지 않아.
난 근데 누가 계획해주면 잘 따라가. 싫단 말 절대 안 해.
아, 그래?
응.
다 재밌어서 그런가?
여기 갈래? 응, 좋아. 그렇게 이렇게 해서 가자. 그래? 좋아. 밥 후기 어떠세요?
밥 맛있어. 아니, 일단 찌개 자체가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그치, 국물 미쳤지.
음, 면이랑 잘 어울려. 면이 라면 같은 면이 아니라 좋은.
응, 근데 칼 막 뭔가 엄청 꼬들한 느낌도 아니고 부드러워. 지금은 오일장 가는 중. 메뉴 보고 안에 들어가서 주문하자. 에?
더 앉아 있어야 돼?
주셨대.
아, 진짜?
응. <laughs> 안녕히 계세요. 드디어 양양 간다, 진짜.
약 오 킬로미터.
보인이가 핸들이 뜨겁다고 했는데 사실 히터를 켜고 간 것이었다.
너지? 난 안 눌렀어.
<laughs> 히터 켜고 핸들이 왜 이렇게 뜨겁지? <laughs>
진짜. 아, 나 물에 빠지고 싶어.
안 돼, 여기 말고. 아, 아, 여기 근데 이끼가 엄청 많은데? 와.
괜찮아.
아니야, 이 그냥 묻혀.
맞아. <laughs> 이거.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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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가. 와, 여긴 좀 따갑다.
아, 더워. 꼬질꼬질해.
난감해요.
감사합니다. 오.
여기 건강센터는 열 시까지만 해요. 열 시까지 여기 괜찮아요. 여기 씨앗.
자, 이야, 자. 응.
지금은 난 배가 고파서 뭘 먹어야겠어.
응. 그래.
아니, 영훈이 배가 안 고픈 게 신기하네? 왜 배가 안 고프지? 우리 먹은 거 장칼국수밖에 없는데?
나 여기 있어. 안녕. 아니야, 쫄병 먹었지?
아, 그거 과자잖아.
쫄병. 그 다음에, 잠깐만, 뭐 먹었지? 너가 계속 아몬드 먹여주고, 호두 과자 먹고, <laughs> 프레첼도, 아, 프레첼 아닌 문식이, 뭐시기 먹고.
아니, 그거 아침에 먹은 거잖아. 아침에 먹은 거잖아. <laughs> 아니, 그, 그거 아침에 우리 여기 오면서 먹은 거잖아요.
응. 아, 내가 보기에 너는 아메리카노 먹고 내가 허니콤 크러쉬 먹어서 그래.
아, 스무디 헤비한 거 먹어서.
어, 응.
맞네. 나도 아까 그럼 스무디 먹었어야 됐나? 나 근데 지금 스무디 먹고 싶어.
그래?
나 왜 이렇게 떡볶이 먹고 싶냐?
오빠, 너 이제 배고프니까 튀기지 마.
<laughs> 좋다. 아니, 그리고
응,
여기 숙소 너무 깔끔하지 않아?
깨끗해.
응.
아, 나 그리고 냄새가 너무 좋은 거야, 베개가.
맞아.
향수 냄새나.
뭔가, 뭔가 들어왔을 때 향도 좋고,
어. 베개에 엎드려 있는데 뭔가 향수.
뭔가 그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맞아. 오늘 하루는 우리
음!
응?
뭐야?
어, 맛있지?
너무 맛있다.
응. 생각보다.
금미옥 쌀떡볶이?
응,
오케이. 그래도 오늘 이동한 것밖에 없긴 한데 거의 대부분이 그래도 재밌었다.
응. 나도. 계속 웃었어, 우리.
응. 영훈이 누워서 과자 까먹는 중.
이거 어딨지?
음, 역시 바나나 케이크 맛있어. 그럼 우리 내일 어떡하지? 응! 소품샵 가자, 내일.
응.
그거 꺼내두고 우리 내일 먹을 콜라겐. 나 혹시 몰라서 가글도 갖고 왔는데.
아니, 그 작은 가방에 뭐 이렇게 많이 챙겼어?
쫌쫌따리 여기 은근 수납이 굉장히 맞아. 개 많이 챙김.
아니, 커피 맥심 중독자인 것처럼 다, 다 챙겨왔네.
저래 충전.